야, 이거 내가 끼고 가야겠다, 결혼식 날.
아, 진짜 개웃기네.
하지 말라고. 된다고. 야, 이게 말이 돼?
왜? 그냥 자기네 데이트하고 싶은데 데이트 그 상황이?
개오버다 진짜.
아니라고 우는 거 아니야? 아, 너네가 갑자기 그러니까 눈물 날 것 같아. 야. 야, 나 진짜 얼굴 빨개졌어.
눈에 눈물도 맺혔어 심지어.
아니야. 이거 웃겨서 맺힌 거야, 너네 때문에.
짜란.
쟤네 남자친구가
은채 프리 남편 어때? 프리 남편이 준 소금빵이랑 에그타르트 잘 먹겠습니다.
둘이
잘 먹겠습니다.
이쁜데 배경이 되게 해 들어왔어.
어.
이 안에 에그타르트가 안 보여. 나는 여기서 빵 사신 줄 알았어.
아, 사진을 안 찍었네.
냅다 먹어버리고.
있으시도 있다. 프랑코.
하나씩 연결해 주세요. 총 4개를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각인도 있어요. 이런 거 체크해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해보시면 돼요.
어때?
네. 그래서 펜던트 이제 추가하게 되시면은 5,000원. 뭐 망치 각인하게 되시면.
도망가.
이렇게 하면. 퇴근하고 못할 듯 힘이 없어서.
잘 눌러봐. 걔 말랑해진대.
어, 나 아까 악력을 너무 많이 써서 그런가? 힘이 없어.
어, 야, 근데 진짜 단단하긴 하다, 이거.
아,
어, 야, 펴지고 있어, 펴지고 있어.
음,
냄새 어때?
약간 본드 냄새 나. 쇼핑 하울.
뭐 하는 거야? 오징어.
이거 다 종이 떼줘. 버리고 가야지, 여기다. 아, 집에 택배 하도 많이 보내가지고 쓰레기 개 많아. 줘봐. 뭐가 제일 나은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레몬, 나 오징어. <laughs> 얘 좀 마음에 들어.
이거? 근데 진짜 웃긴 게 다 우리 키친에서 쓰는 거긴 해.
그니까, 잘 골랐어. 그리고 레몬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
그래? 귤링.
어느 나라 말이야? 씨.
좀 더럽긴 하다.
살짝 콕콕 불어서 줘.
야, 나쁘지 않아.
아, 미친 가리비 3,000원짜리였네. <laughs>
아이씨. <laughs> 누구나 행운의 주인공.
스시 쪽에 한 명인데. 아이씨.
야, 이게 색깔이 달랐네, 팩이.
그니까. 아, 보고 살걸.
아씨. 하나 더 살 수 있는 거를.
그니까.
야, 근데 되게 귀여워. 뽀짝뽀짝해. 얘가 1,000원이지 않을까?
어떤 거?
그쵸, 얘 조그만하네.
아니야, 다 1,500원이었나?
다 1,500원인 것 같아. 아, 얘 촉촉맹두 아니야? 촉촉만두?
만두.
귀여워. 나름. 아기자기해. 저게 아니고 이걸 찍어야 돼.
맛있게 쳐다보세요. 섞어서 드시래요.
위에 먹방.
싫어. 너나 찍으라고.
모찌 몰래 먹기 먹방. 직원들 뒤돌았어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았어.
내 브이로그에 넣을 거. 냄새 말이야. 어.
언제 전환됐지?
방금 쓰러지기 직전 수정.
나 지금 팔에 악력 한 10 나올 것 같아, 진짜로. 은채야, 빨리 와. 죽을 것 같아.
못한 일 많이 했으니까. 어디 긁어? 여기 긁어? 뭐야?
그거 아니야.
QR밖에 안? 뭐?
이거부터 긁어야 돼.
이건 뭔데?
그럼 나중에 당첨되면.
10,000원 벌었다.
아싸.
너 가방 왜 이렇게 먹어?
그래도 1,000원 뻥 같다. 어, 진짜. 근데 너무 예쁜데? <laughs> 대답이 없네. 뭐? 나 못 봤어. 너무 예쁘다 그랬잖아. 이거? 어. 그러네. 대단한데? <laughs> 실력자야. 역시 내 친구들.
프리츠.
주제 왔다.
초조명 없네.
샐러드바 하시는 거예요? 아, 아닌가?
여기 카페
샐러드바는 저기 있구나. 네, 안녕하세요.
오, 모수희.
양쪽으로 내리세요, 양쪽으로.
안녕하시오.
아.
네? 오케이.
자, 이거 봐.
다시 해.
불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와.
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그리고 저희의 이 귀여운 자석. 이 친구도 불을 켜면 안 되겠다.
와.
야, 리액션 대단하다.
행복한 사정이네.
야, 유튜버들 같아, 유튜버들.
나 유튜버잖아.
아, 진짜 유튜버네. 그리고 이제 여기 조명 안에 안 닫고 석희가 칠해준 테이블입니다. 와. 석희가 갑자기 뭐야? 갑자기 칠하고 도망친.
너무 신기하다. 야, 닭발 왜 이렇게 빨리 나와?
Oh my god.
다 끓여져 있어서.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야, 무수히 앞에서 사진 찍자.
응.
아, 좀 이따 찍자. <laughs> 엄청 가까워요. 어.
조금만 더. I know what it is. 뭔데? 보경이까지.
오브제 아니야? 아니야. 이게 오브제 아닌가? 근데 귀여워. 의미도 있어. 의미도 귀여워. 따라란따.
뭔데?
럭키 말 맹랑이.
아. 나 근데 봐도 모르겠어. 미안해. 너 잠바 때문에 잘 안 보여.
노래가 말에 해라길래 말에 키링을 사고 싶었는데요. 말 키링 시키면 선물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보경이는 소띠인데 괜찮아요. 말띠니까. 말에 말띠? 말에 해니까. 원래 내 선물 하나 더 있어요.
그래, 다행이다. 보경이가 뽑혀서. 아니 그 택배를 받을
하나 더. 아, 맞아. 어디서 나왔어? 아닌데. 과연대. 과연대인 척 하는 거. 과연대에서 산 거 아님. 뭘까? 어? 접시. 이거 여기야? 이거 키링 샀으니까 키링 사는 집 아니야? 아니. 아, 이거 키링 본 적 있는데. 이 새 키링 호주미야. 이거 열어도 되는 건가? 안 되나? 뭐야, 너무 귀여워. 이거 뭐임? 아, 심해 움직여. 아! 아, 너무 귀여워. 심해원 같아. 아, 너무 크지 말자. 이거 이거. 아, 귀여워. 아니야, 이게 너무 귀여워. 내 머리카락 카메라야, 설마? 뭐야? 야, 이거 완전 맞춤이다. 어떻게 여기가 이렇게 잘 귀여워. 뭐야, 카카오톡으로 방송도? 뭐야, 목소리 감사해요. 어, 다행이다. 알아주세요, 여러분. 아, 귀여워. 야, 뭐야? 뭐가 이렇게 이거는 내가 다이소에서 산 거. 아, 이거 안 빼고 이거 다 재활용했어. 이거 옷걸이 아니에요, 그니까. 그냥 이거는 열 때부터 딱 보이거든, 뭔지. 근데 나 무슨 유아용 봤는데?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상한 거 같은데. 나도 열어봐도 돼? 뭐예요? 이상한 눈 너무 많아요. 포장 잘했. 눈 너무 많은데? 이런 선물 주는 거였어? 아니야, 밖에 많아. 다른 것도 있어. I love Queen 아영. 근데 좀 잘 어울리지 않아? 검정색. 나 원래 검정색 좋아하잖아. 가로 가야 돼. 가로 해야 돼. 이렇게 다 나오나 보다. 네 개가. 왜 이렇게 돈 꼬질꼬질해? 어떻게 돈 쓸어 담게?
가, 가.